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런 경험이 있겠죠? 파일을 삭제하고 휴지통까지 비운 후 이 파일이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. 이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이 있겠죠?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바로 맥에서 영구적으로 삭제된 파일을 복구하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문 복구 프로그램 Tenorshare 포디딕을 사용하면 됩니다. 먼저 공식 사이트에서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합니다. 설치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프로그램의 아이콘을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됩니다. 설치 성공 후 여기서 복구 단계를 볼 수 있습니다. 인터페이스가 이렇게 잘 보이고 이번은 휴지통 복구를 하려고 해서 휴지통을 클릭합니다. 스캔을 시작한 후 파일 크기 혹은 형식 등 다양한 이유로 스캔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지금 휴지통에 있었던 모든 파일을 검색 중이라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. 스캔이 끝나고 나면 파일 보기에서 해당 파일을 찾고 복구를 클릭한 다음 원하는 위치로 저장하면 복구가 됩니다. 이 방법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데이터 복구에 대해 더 많은 팁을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.